안녕하십니까. 제29대 F:Ever 상주학생위원회 부위원장 이건희.
기획국장 이지연입니다. 4월이 되고 벚꽃이 다 져감에도 텅 빈 캠퍼스를 보니 아주 허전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아직 학교에 오지 못한 신입생들, 2020학년도 학교에 오지 못한 재학생들을 위해서 캠퍼스 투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정문에 나와 있으니까 정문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자,
<laughs> 여기 경북대학교 상주 캠퍼스라고 이렇게 써있고, 정문에 보면 이게 KNU를 형상화했다고 하는데 어떤 게 K인지 아시겠습니까?
맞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학교를 오래 다니다 보니까 좀 이제는 익숙한데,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저 스탠드 같이 생긴 게 90도 고개를 꺾어서 보면은 K처럼 생겼고, 경비실과 그 옆에 지나가는 구름다리, 그게 NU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KNU.
맞습니다.
이게 저도 사실 몰랐는데 모를만 하더라고요. 알고 봐도 잘 모르겠고 모르고 보면 더 몰라요.
KNU Korea Number University. Let's go! 저희가 호관 소개, 주요 건물 소개를 이렇게 해드릴 건데, 상주 캠퍼스는 특이하게 1호관부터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1호관이 첫 번째다 보니까 1호관으로 먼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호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1호관 앞에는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대운동장이 펼쳐져 있고,
오. 대운동장에서 이제 더 가면은 체육관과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1호관에는 레저스포츠학과가 사용 중이고, 실내에서 실기 수업이 이루어지는 체조실, 그리고 스터디룸, 그리고 과사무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제 3층에는 학군단 ROTC가 사용 중입니다.
사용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4월 21일까지 ROTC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학우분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단결. 2호관은 정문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건물입니다.
맞아.
2호관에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 네.
나이스합니다, 아주.
자, 2호관도 마찬가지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저기 2호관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데 한번 좀 여쭤볼까요?
예. 네, 가봅시다. 저희 그 캠퍼스 투어 영상 촬영 중인데 혹시 2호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2호관은 자동차공학 친환경 전공, 지능형 전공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노소재공학부 신소재공학 전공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게 보면은 대본에 활기차게라고 적혀있죠.
네.
활기차게 안 보이세요?
아,
아니, 화는 좀 내지 마시고.
보고 가지 말라 하셔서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알바 천국 보고 지금 오셨는데 지금 시급이 10,000원이에요, 10,000원.
네. 아,
네? 잘 부탁 좀 드릴게요.
활기차게. 네, 알겠습니다.
네, 2호관에는 자동차공학부 친환경 전공이랑 지능형 전공이 일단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노소재공학부 신소재공학 전공도 사용하고 있어요.
호관 외에나 뭐 안에나 더 특징적인 것들이 하나 있을까요?
2호관 앞에 바로 저기 셔틀버스 타는 정류장이 있어요.
오.
오.
2호관을 쓰는 학우분들은 버스 타기가 참 용이하겠네요. 아무래도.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그 입금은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그러면 그때 넣고 연락드릴게요.
통장 사본이랑 계좌랑 그 은행 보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2호관 소개를 마치고 이제 3호관으로 가볼 차례입니다.
3호관으로 갑니다. 단결. 3호관은 이 앞에 4호관과 3호관 사이에 이렇게 예쁜 정원처럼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학업에 지친 학우 여러분들이 잠깐 앉아서 쉬다 가기도 하고 햇살도 이렇게 따사롭게 맞고 하면서 상당히 눈이 부십니다.
네. 이렇게.
오늘 또 날씨가 좋아서 3호관 같은 경우에는 치위생학과가 쓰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아. 가끔 실습하러 시계 학우분들도 이용하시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식품외식산업학과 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소나무, 오래된 소나무가 있어요.
오.
이게 되게 오래됐다 그러던데 65년도인가? 아닌가?
사실 잘 모르겠고 저희보다 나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십니까? 3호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3호관에 도착을 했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어?
뭐지?
<laughs> 근데 가운을 입고 있는 걸로 봐서.
네, 치위생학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여기는 3호관 건물 앞에도 포토존이 있지만 여기가 이제 3호관의 포토존 of 포토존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오. 저 역시 올라가야 되나요?
여기가 실습실인가요? 네, 문이 닫혀 있네요. 여기가 이제 치과에 가면 이제 눕는 그 의자 아시죠?
네.
환자분들 그 의자들이 이렇게 쫙 진열되어 있거든요.
3호관, 네, 그 외에도 혹시 다른 게 있다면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3호관은 이제 치생 학우분들이 주로 사용하며 스케일링을 이제 아까 보셨던 실습실에서 배우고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룸도 있고요. 학우분들이 쉴 수 있는 치생 가방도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점심시간에 밥을 먹으러 저쪽에 있는 복지회관 학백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절 따라오시겠어요? Follow, follow, follow me! 문이 닫혀 있네요. 이 길, 이제 이 문을 열어서 이제 요거는 빠른 길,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쉽네요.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누르면 열리긴 해요.
복지관 가시나요 그러면?
아, 네, 복지관으로 갈까요, 그러면?
아, 저희는 안 가요.
가세요.
아, 저 혼자요?
네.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3호관을 마치고 4호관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 기획국장님 혹시 전입신고 하셨나요?
네. 저는 2학년 때 했습니다. 2학년 때.
아, 2학년 때. 저는 이제 올해 좀 지원을 해볼까 하는데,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전입지원금도 나오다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상주시에서 근데 또 그 무슨 서류를 가져오라고 하던데요.
재학증명서를 들고 신운동 주민센터로 가야 됩니다. 아, 근데 어디서 뽑더라?
그 무인 발급기인가 거기서 뽑는다고는 알고 있는데 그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몰라서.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일단은 사호관부터 소개를 하고 차차 찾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답. 혹시 4호관 좀 여쭤볼까 하는데 혹시 무인 발급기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4호관!
오,
세관대 행정실은 어디 있는지 아세요?
4호관!
혹시 그럼 생태관광전공 과 사무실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4호관!
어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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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저희 4호관에서 재학증명서를 뽑고 나왔습니다. 이제 4호관 다음은 어디죠?
오, 5호관에 가볼 겁니다.
오, 예.
오!
오,
<laughs>
5호관에는 제가 알기로 건설환경공학과랑 소프트웨어학과가 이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꽃도 굉장히 예쁘게 펴있고, 분명 3호관에서는 꽃이 별로 안 피어 있었는데 <laughs> 그 사이에 많이 폈네요.
네. 그 사이에 아무래도 날씨가 요즘에 급변하는 날씨.
너무 따뜻해서.
상주에 오시는 신입생 여러분들은 이 점을 유의하세요.
맞아. 자, 5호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오!
저희 식구들이 있는데요. 영건이 형, 남기!
그거 뭐하고 계세요?
5호관이 누구 거냐?
에?
건설환경이 아니면 소프트야.
저희는
모르죠?
일로 와봐. 일단 1층에는
네.
네.
우리 과가 다 쓰고 있거든.
네.
맞지? 인정하지?
맞아요?
2층에 수업도 들어. 니네 들어?
듣죠?
들어? 3층 수업 안 듣잖아.
당연히 듣죠.
들어? 4층은?
저희가 더 많이 들을걸요?
어쨌든 1층은 건설환경공학과만 쓰잖아. 자판기도 1층에 있는데 5호관의 주인은 건설환경공학과다. 어떻게 생각해? 1층에 건설환경공학과가 있어.
오.
오.
위에 소프트웨어 학과도 있거든? 근데 1층 전체는 우리만 써. 2, 3, 4층 다 이제 같이 쓰긴 하지만 통으로 쓰는 데는 1층.
오.
자판기도 있어 1층에는. 근데 건설환경공학과 사무실은 또 1층에 있기 때문에 5호관의 주인은 건설환경공학과다. 인정해?
주인은 인정하는데 1층을 쓰시면 항상 저희 발 밑에 있네요.
아니지. 1층이 없으면 2, 3, 4층 없고 우리가 무너지면 소프트웨어학과도 무너진다는 거지.
그럼 감사하게 생각하고 항상 내려보도록.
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튀자, 튀자,
일단 아니,
튀자.
튀자, 튀자.
그러니까 얘기를 해달라니까.
아, 네.
아, 정해줘요.
그러니까
오, 저 뭐야, 과점이다, 과점. 절로 가면은 6호관이 나오는데 5호관을 통과해서 6호관으로 가면은 되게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아니 주인이 뭐냐고. 그래서 어떻게 어? 발 그 내려다 본다는 게 맞아? 소프트웨어 아까가?
아, 오빠 그 예진이가 찾던데요. 오빠 부장이?
일단 갈게.
네, 가세요.
남기야, 너도 그 회의록 쓰러 가야 되지.
어.
소프트 거예요.
아, <laughs> 잘 가.
<laughs> 6호관으로 가보겠습니다.
6호관 고고.
고.
저희가 이제 5호관을 마치고 뒷문으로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뒷문으로 나오면 모든 호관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일단은 6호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가는 길에 보시면은 이렇게 온실들이 있습니다. 오, 여기 벚꽃도 예쁘게 피어있고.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온실 속의 화초. 저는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닙니다.
예. 저희 이제 6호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두 분이 계시는데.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네.
6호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듣고 싶어가지고.
6호관 말입니다.
네.
생태환경 대학 학우들이 주로 사용하는 곳이며 주로 교양과 강의를 많이 듣고 있는데요. 2층에는 생흥, 3층에는 축산, 축생, 말트, 1, 4층에는 생환식까지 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생환대 학우분들은 이제 농장에서 실습도 많이 하신다는데.
농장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집중의 당근을 잡고.
집중하면 어디든지 갈 수 있겠죠? 당근아, 당근아, 우리를 인도해줘! 으아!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농장 체험 정말 잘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당근아 잘 있어.
자, 저희가 드디어 복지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복지관은 식사도 하고 다용도 목적을 가진 호관인데,
복지회관. 복지회관은 보통 이제 선배들이 학백이라고 불러서 저도 1학년 때부터 이제 학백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약간 뭐든지 잘 팔 것 같이 생기신 분이 계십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사러 왔어요?
네?
아니 저희 복지관, 저희
아, 지금 뭐 사러 왔어요?
아니에요.
구경하러 왔어요? 구경만 하고 가, 구경만 하고 가.
복지관 아니 복지관.
지금 구경만 하고 가요. 여기가 아까 말한 그 식당이에요.
아.
치킨 마요부터 도시락 여러 가지 음식이 팔고 왼쪽은 또 커피. 자동 발권기 쓰고 있어가지고 딱히 줄 설 필요도 없어.
그러면서 아.
우리가 파는 건 아닌데 여기 휴대폰 충전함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여기 이제 피버 성장학생위원회에서 운영하는 스마트폰 무인 충전함.
추가로 피방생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인택배. <laughs> 2층 올라가면은 저희 학교의 자랑 학생 상담센터, 경북형 일자리 센터라고 여하고 휴게실, 그리고 복사실. 학교 여기저기에 무인 프린터기도 있어서 어디서나 복사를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3층엔 우리 박물관이랑 보건의무실이 있고 다쳤을 때 이제 언제든지 상비약 다 얻을 수 있고. 구성되어 친구.
이게 상당히 잘 알고 계십니다.
복자랄이시네요. 복자랄.
친구 그래.
그래서 뭐 어디 가려고? 아니, 저는 이제 저희 가야 돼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저희 이제 치러 가야 돼요. 아, 조금만 더 보고 가요. 조금만 더 보고 가.
맞습니까?
아, 나 똥 마려.
친구 어디 가요? 친구?
도망을 친다고 도망을 쳤는데 잘 도망을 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친구?
아이고.
지금 덜 보여줘가 깜짝 놀랐네. 내가 마사 조금만 보여줄게.
아, 네.
여기가 우리 학교 ATM기, 대구은행.
네.
그리고 옆에 저 안에 보면 농협 ATM기 있고, 여기가 매점 서점. 여기 전공부터 교양까지 다양한 서적이 팔고, 매점에서는 생필품, 다른 거 뭐 과자 이런 거부터 아이스크림까지. 강요 안 할 테니까 그냥 구경만 하고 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구경만 하고 가세요.
아니에요, 저 7호관 가야 돼요. 아니에요. 일단 건희 선배 없이 이렇게 7호관에 도착을 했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고. 근데 누구시죠?
저는
네, 똥 싸고 있었는데요. 네네.
똥친입니다. 똥친.
아, 똥친.
똥 싸가
안 그래도 또 여기 두 분께서 요즘 캠퍼스 투어 하고 계시다고. 그래서 제가 7호관에 수업을 듣고 있는 황유성이거든요.
네. 네. 네네.
투어를 제가 해드릴까요?
Let's go입니다. Let's go.
7호관에 들어가려다가 잠시 멈췄는데 어디서 온 누구신지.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대구 살고 있는 24살 황유성이라고 하고 정밀기계공학과 16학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7호관에서 화장실을 이용하실 만큼 7호관을 잘 아신다고.
7호관 같은 경우에는 1층에는 각 과의 강의실이 있고 2층부터는 이제 건설방재공학과가 지금 연구실이 쪽 있고 3층에는 나노소재공학부 에너지가공 전공, 그리고 7호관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죠. 정밀기계공학과. 상주 캠퍼스의 으뜸, 으뜸하면 정밀, 정밀하면 으뜸.
예,
저희 또 연구했던 상장 그리고 뭐 레포트 다 있어요. 거기 때문에 그 기본이 탄탄하고 그 탄탄한 기본을 배우는 곳 바로 기계과 정밀기계공학.
네, 알겠습니다. 7호관 소개 여기서 마치고요. 네.
조금만 더. 제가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그러면은 다음 이야기는 이제 또 만나서 얘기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혹시 휴대폰 좀 번호 좀 주시겠어요? 오늘 밤에 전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전화해가지고. 아, 휴대폰
아까 화장실에 두고 오신 거.
아, 네네.
잠깐만, 그럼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계세요. 여기 계세요. 알겠죠?
네,
저 갔다 오겠습니다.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가세요.
갔다.
튀어, 튀어, 튀어.
건희 씨? 건희 씨! 건희 씨! 건희 씨!
아, 이게 뭐야? 아, 8호관. 8호관들은 이상한 건축물들이 이렇게 있구만.
아, 여기는 설명해주는 사람 없나?
어딨지?
어서오세요. 여기는 8호관이에요. 인문과 시스템 공학부 항공위성 시스템 전공과 섬유공학과가 사용하고 있는 8호관입니다. 1층에는 강의실이 있고 2층은 섬유공학과가, 3층과 4층은 항공위성 시스템 전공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텐션이 너무 좋으시네요. 여기는 무슨 존이죠?
아, 저기는 흡연자들을 위해 설치되어 있는 흡연 부스예요. 담배는 여기서 피세요.
아, 여기가 아까 그 소개했던
흡연 부스. 내부도 한번 보러 가십니까?
Go go!
Go go. 어? 뭐야? 5관 정말 이렇게 외관이 예쁘지 않나요?
오.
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어? 어? 9호관의 명물 비둘기들 아니야? 아, 반갑습니다.
아, 일단 가보라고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여기가 그 비둘기들이 설명해줬던.
맞습니다. 저희 상주 캠퍼스 이제 호관들 중에서 유일하게 엘리베이터가 이번에 설치된 9호관이죠. 저희 엘리베이터를 타러 한번 이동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laughs> 청운관 기숙사를 이용할 때만 탔던 엘리베이터인데 와, 이렇게 호관에도 설치가 되다니 아주 대단합니다.
이런 거 옛날에 고급 레스토랑에 맞아.
레스토랑 고급 고깃집 가는 길. 근데 아주 밝고.
오, 예쁘다. 여기 이제 9호관을 이용하시는 학우분들은 여기서 거울샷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식품외식산업학과 과 사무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9호관 2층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왔던 걸로 보면 시계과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기 누가 누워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식품외식산업학과 학생이신가요?
네. 어떻게 하셨죠?
반갑습니다.
아, 그럼 여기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일단 저희 9호관 2층은 식품외식산업학과가 사용하는 공간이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저희 제빵실도 있어요.
시계 쉼터 많이들 사용하시나요?
네, 여기서 밥도 먹고 공부도 하고 잠도 잡니다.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걸 보니까 패션 디자인학과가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뭐야?
밤에 보면 진짜 무섭겠다.
무서워하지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곳은 저희 패션 디자인학과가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일단 이 오른쪽을 보시면 저희 패션 디자인학과 학생들이 예술의 혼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림을 그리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은 재봉틀을 사용할 수 있는 음악 구성실이 있습니다.
9호관까지 이렇게 많은 전공들이 배치가 되어서 수업이 이뤄지고 과 학생들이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교양이 이뤄지는 호관이 어디였죠?
아무래도 저희가 9호관까지 봤으니까
10호관을 가보겠습니다.
Go go!
Go go!
여기가 교양 1학년 때 그때 많이 들었는데.
맞습니다. 10호관에 대해서 사실 저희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좀 설명해 줄 사람이 필요한데 여기도 이제 지나가다 보면 좀 사람이 나오겠죠? 한번 가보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9호관에서 10호관 건너갈 때 이렇게 학교가 촥.
이게 저기 저희 잠시만요.
저기요! 잠시만요.
아, 뭡니까?
저희 여기 10호관 혹시 뭐 하는 곳인지 좀 여쭤볼까 하는데.
아, 10호관 몰라요? 1층에 과학기술대학 행정실 있고 A1당 있고 2층에 평생교육원 분원 있잖아요.
아, 아니, 하나만 더.
네, 됐죠? 갈게요.
여기 앞에 공사하고 있는데 이거 왜 공사하는 거예요?
아니, 보면 몰라요? 저기 도서관이라 써져 있잖아요.
지금 리모델링 중이라 4월 21일에 개관 예정이에요.
아, 근데 리모델링하면 뭐가 바뀌는데요?
아, 당연히 더 좋아지려고 공사하는 건데 더 안 좋아지겠어요?
스터디룸이랑 멀티미디어실이랑 포커스룸 좀 생겨요.
됐죠? 갈게요.
아니
너무 진짜 불친절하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저희 아버지의 가르침이 왼뺨을 맞으면은 양뺨을 때려라 하셔가지고 햄버거도 더블버거만 먹고 좋아하는 유튜버도 더블비입니다. 산학협력종합지원관입니다. 어, 뭐야?
안녕하세요.
여기서 멈추세요.
무슨 일로 오셨죠?
저희 산학협력 종합지원관이 궁금해서 왔습니다.
저희가 소개는 시켜드릴 수 있는데 그 거리 유지해주세요.
이렇게요?
이렇게나 왜, 뭐 때문입니까?
사회적 거리두기 20m입니다.
20m예요?
<laughs> 2m였구나.
저희 사실 많이 오지는 못하는 이 관이긴 합니다.
산학이란 산업과 학문 두 가지가 합쳐져서 산학협력 종합지원관입니다.
오.
산학협력관에는 그러면은 어떠한 것들이 있습니까?
산학에서는 어학실에서 영어 수업을 들으러 제일 먼저 방문하게 될 거예요.
네.
나래관이 있는데 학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대학생들, 신입생들 모두가 신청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저희가 산학협력지원관은 상주시랑 연계돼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상주에서 청년 창업을 원하신다면 산학협력지원관에서 정보를 얻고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그리고 선배들한테 듣기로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당구를 칠 수 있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오, 맞아, 맞아.
있습니다. 3층에 가보시면 당구장이 있는데 그곳에서 학생들이 당구를 치실 수 있습니다.
10분에 800원. 제가 사실은 거기서 근로를 했었는데
저렴합니다. 왜 모르는 척합니까?
10분에 800원이고 당구 다이 2개, 포켓볼 다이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설로 상주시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가 있는데 여기서는 뭐 다양한 학과에서 실습을 나오기도 하고 출장을 나가시기도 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산학협력종합지원관 <laughs> 소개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잠깐.
자, 저희가 산학협력종합지원관 소개를 마치고 이제 학생회관에 도착을 했는데요.
예, 학생회
학생회관에 이렇게 보시면 학생 식당 리모델링 공사 중입니다. 2층에 보면은 생환대 학생회, 그리고 저희 사무실도 있습니다.
저희 옆에는 이제 과학기술대학 사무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생환대 사무실 옆에는 상주 동아리위원회 사무실도 있습니다.
동아리 위원회 맞습니다.
2층은 거의 학생회 사무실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3층에는 동아리 방들이 각자 있습니다.
뒤에 싹 돌아보면은 기숙사들이 있습니다. 저 위에서부터 청운관, 노학관, 경해관, 금명관, 창조관, 저 밑에 안 보이지만 여기 안에 이렇게 저희 학생들이 머물고 지내는 공간입니다.
저 밑에 자주관.
자, 학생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기획국장님.
예, 고생하셨습니다, 부위원장님.
예, 저희가 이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마치는데 많이 미흡했던 부분들 기억해 봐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귀여운 거 어필하시는 겁니까? 그러면은 일단 저희 사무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고요.
예,
다음에 더 새로운 <laughs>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죄송해요.
어, 뭐야?
뭐야?
아,
아유! 지금까지 캠퍼스 투어 영상이었고요.
코로나19의 조기 종식을 기원하며
경북대학교 상주캠퍼스 학우분들을
기다릴게요.
와!
끝!